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가평군 북면에 위치한 맑은 공기와 멋진 주변 경관이 돋보이는 토지를 매물로 소개해드립니다. 이 토지는 총 토지 면적 1090평으로 도로 면적 82평이 포함되어 있으며 자연휴양림 같은 멋진 view를 자랑하며 주변 경관이 매우 수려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푸르른 주변 전망이 눈에 띄는 이 토지는 펜션, 캠핑장, 전원주택지 등 다양한 용도로 추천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완만한 평지의 토지로서 약간의 토목공사만 하신다면 공사 비용 등을 고려하시더라도 매우 저렴한 매물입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가평 대원부동산에 문의하시면 매물에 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